엽기 떡볶이를 이렇게 얼린 상태인데요. 완벽하게 꽁꽁 얼어붙었습니다. 아, 안 쉬워요. 소스 다섯 개 사용했습니다.
원래 요리를 잘 못합니다. 네. 예, 그래서 최선을 다 하겠습니다. 근데 잘 안 되면 좀 용서해 주십시오. 아, 오늘은 오, 어, 나쁘지 않은데?
괜찮은데?
예.
참, 참기름 없어도 되겠다.
예.
<laughs> 에이.
오. 이 맛이요, 지금. 그만합시다. 네. 맛 점수가 뭐예요? 십 점 만점에.
아, 점 오?
짜자잔! 소주! <laughs> 커피하고 소주, 코주라고 합니다. 예. 조금만 조금만. 이렇게. What the? 이렇게 이 젓가락으로 빡! 빡! 안동 소주입니다. 아, 좋습니다. 저는 오늘은 좀 너무 피곤해서
오, dude.
정말 오케이. 어, 딱 좋네. 어. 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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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, 그거 아니야. 이거 아니야.
아니야.
아, 사실 그 도넛 진짜 맛이 없어요. 죄송하지만 여러분, 도넛하고 캡사이신 먹지 마세요. 그냥 도넛만. 알겠습니다. 그래서 마셔라, 마셔라, 마셔라. 어.